네, 저는 충청북도 무형문화재 2호로 지정된 청명주 제조 기능 보유자 김영섭이라고 합니다. 저희 중원당은 지금 4대째 술을 빚고 있는 전통주 양조장이고요. 저희가 술을 빚은 거는 이제 4대째 이제 가양주로 빚어오다가 1994년도에 무형문화재가 지정되고 이제 사업자 등록을 내면서부터 중원당이라고 이제 회사 이름을 지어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술을 빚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2015년도에 찾아가는 양조장으로 지정돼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양조장 체험 및 도자기 체험을 하고 있는데, 방문하게 되시면은 미리 담아놓은 이제 저희 전통주가 있거든요. 탁주나 청주를 이제 오셔가지고 걸러가지고 직접 걸러서 이제 한 병씩 담아가는 체험도 할 수 있고, 도자기로 이제 술잔 만들기, 뭐 술병 만들기, 사발 만들기 등을 오시면 체험할 수 있어요. 일단 아버지께서 처음에 이제 술을 보고 나서 이제 시작하셨고, 워낙 또 이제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아버지가 21년생이시거든요. 아버지가 이제 연로하시고 제가 독자고 그러니까 일단 처음에는 이제 책임감이 컸죠. 책임감이 연로하시니까 아, 제가 물려받아서 해야 되겠다 그런 이제 생각이 있었는데, 마침 제가 식품을 또 전공을 해가지고 관심이 있었어요, 또 술에. 그래서 술을 이제 빚다 보니까 재미가 있고, 어떻게 보면 운명일 수도 있고, 제 적성하고 맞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가업을 잇게 되었습니다. 힘들었던 점은 상당히 많았죠. 양조장 시작하면서 되게 사업적으로는 좀 경험이 없으시다 보니까 투자를 많이 했는데 손해를 많이 봤죠. 만들 줄은 아는데 이게 팔 줄을 모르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뭐 자본이 없어서 많이 힘들었죠. 그리고 또 힘들었던 점은 그 옛날 그 주방문을 보고서 그걸 복원하기가 상당히 힘들었죠. 지금같이 무슨 몇 그램, 뭐 몇 킬로그램 이렇게 정확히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옛날 표현 방식대로 무슨 한 식기, 뭐 두 식기, 뭐 한 말, 두 말, 뭐 그렇게 표현하기 때문에 그 비율대로 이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복원하기가 상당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제 전통주죠. 그 중에 이제 절기주라고 있는데 24절기 중에 청명일에 먹는다 그래서 청명주거든요. 한겨울에 빚어가지고 한 100여일 정도 발효 숙성시켜서 청명일에 제사나 뭐 제주로 쓰였던 게 청명주거든요. 그게 이제 명맥이 사라졌다가 저희 집안에서 증조부께서 술맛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제조 방법을 향전록에 적어 놓으셨어요. 그걸 토대로 이제 가양주로 빚어오다가 일제시대 때 잠깐 명맥이 끊겼다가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그 책을 보시고 다시 술을 복원하셨거든요. 그 술맛이 너무 좋고 가치를 인정받아가지고 충청북도 무형문화재 2호로 지정받아서 지금까지 제가 4대째 술을 빚고 있습니다. 청명주의 가장 큰 특징은 이제 밑술을 할 때 죽으로 해서 빚는 게 특징이거든요. 죽. 옛날 술, 우리나라 전통 제조 방식 중에 이제 술 빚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죽으로 빚는 것도 있고 떡으로 빚는 것도 있고, 뭐 범벅이나 뭐 인절미, 개떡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청명주는 이제 죽을 사용해요. 죽. 죽술의 특징이 이제 술 맛이 되게 깔끔하고 향이 좋고 감칠맛이 좋고 그런 게 특징이거든요. 청명주의 가장 큰 특징을 찾는다면 이제 밑술을 할 때 찹쌀 죽을 해서 죽을 써가지고 술을 빚는다는 게 가장 특징이죠. 밑술을 이제 술을 만들려면 일단 술에 필요한 효모가 있어야 되는데 그 효모를 배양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덧술부터는 이제 술이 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선희 막걸리는 이것도 완전 전통 방식으로 만든 술이거든요. 이제 청명주는 이제 찹쌀 죽으로 해서 빚었는데 선희의 차이점은 조금 더 이제 깔끔한 맛을 내기 위해서 죽을 맵쌀로 빚고 덧술은 찹쌀로 하고, 이제 써니텐은 이 선희 베이스에다가 이제 발효가 끝난 다음에 좀 청량감 있게 해가지고 오렌지 맛을 좀 첨가를 한 거죠. 옛날 음료수 그 써니텐 있죠? <laughs> 그걸 의도한 건 아닌데 이름을 짓다 보니까 어떻게 그렇게 됐네요. 써니 12도 그렇고 써니텐도 그렇고 산미가 좋아서 여름에 드시기 좋고 또 안주랑 같이 드시면 또 좋고 너무 달지 않아서 네, 그런 술입니다. 목표는 아무래도 저 우리나라 이 좋은 술을 많이 개발해서 이제 뭐 세계에 많이 이제 알리는 게 최종 목적이고요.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세계적인 술이 없잖아요, 지금. 옛날 우리 전통 방식의 좋은 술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걸 응용해서 이제 한국에도 이런 술이 있다는 걸 알리는 게 최종 목적이죠.
대표자의 마인드나 뭐 이렇게 전통주에 대해서 좀 깊게 좀 다뤄가지고 그 문화를 소비자분들한테 이렇게 알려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게 참 좋은 점 같습니다. 일반 시중에 마트에 파는 그런 감미료 넣고 빨리 만든 술을 찾기보다는 이렇게 전통 방식으로 감미료 안 넣고 정성을 다해서 빚은 술들을 조금 비싸지만 그만큼 값어치가 있거든요. 그런 술들을 많이 좀 찾아주시고 홍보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